과학노트 그 세 번째 이야기, 생명의 기본 단위 세포. 세상에는 참 많은 생명체가 살고 있어요. 동물과 식물뿐 아니라 눈에는 보이지 않는 미생물까지 합치면 150만 종이나 된다고 해요. 이렇게 많은 생물 가운데 사람이 아는 생물은 몇 종류나 될까요? 전체의 10% 정도만 알려져 있지요. 이렇게 생물은 많지만 몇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공통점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생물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이지요. 오늘은 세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생물의 기본 단위는 세포예요. 옛날에는 호랑이 세포는 아주 작은 호랑이처럼 생겼고 뱀의 세포는 아주 작은 뱀처럼 생겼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지요. 동물 세포와 식물 세포는 좀 다르게 생겼지만 모든 동물의 세포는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동물이 크면 세포도 클까요? 그렇지는 않아요. 세포의 크기는 거의 비슷해요. 세포의 모양도 거의 비슷하고요. 개체의 종류나 덩치가 달라도 세포의 모양이나 크기는 거의 비슷비슷해요. 세포는 원핵세포와 진핵세포로 나눌 수 있어요. 원핵세포는 그 안에 세포 내 소기관이 보이지 않아요. 박테리아와 고세균이라고 하는 미생물 그룹이 원핵세포예요. 나머지 동물세포와 식물세포는 진핵세포예요. 진핵세포 안에는 DNA가 들어있는 핵을 비롯한 각종 소기관이 뚜렷하게 보여요. 특히 진핵세포에서 가장 큰 세포 소기관은 핵이에요. 핵 안에는 생명의 설계도라고 할 수 있는 DNA가 들어있어요. 말하자면 핵은 생명의 청사진을 품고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지요. 핵 속에 들어있는 DNA는 헝클어진 실타래처럼 되어 있어요. DNA에는 키나 몸무게에 관한 정보뿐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질병에 취약한지에 관한 정보 등이 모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과학이 더 발전해서 DNA에 대해 모두 알게 된다면 맞선을 볼 때도 아마 사주팔자보다는 DNA 검사지를 서로 맞교환하게 되지 않을까요?